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떻게 생각해? 라는 이 영어 문장 왜 틀렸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고쳐야 되죠? 출발! 안녕하세요. 근철쌤입니다. Welcome back. 오늘의 핵심 내용은요. How와 what을 구분해 드릴 거고요. 원리 이해한 다음에 문제를 통해서 깔끔 정리해 볼게요. Question number 1. 그거 어떻게 생각해? 위에서 말씀드렸죠? How do you think? 거기에다가 about it 하나 더 붙인 거예요. 그것에 about, 대해서, think, 생각해, 너는 생각합니까? 니까 do you? 그러면 어떻게 생각합니까? How do you think about it? 이거 how do you think about it? 될 것 같잖아요. 자, 정답은 이미 말씀드렸어요. 그래도 네, 틀린 문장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2번이 정답이에요. 이렇게 한번 잡아 드릴게요. 얘가 틀린 거예요, 얘가. 예, 그러면 쌤, 어떻게가 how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서 일단은 포인트를 잡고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볼게요. 자, 먼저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둬야 되는 기본, 혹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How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우리말로 이렇게 고쳐지죠. 그리고 what은 대상을 이야기해요. 무엇을 이란 뜻이에요. 아니면 무엇이, 무엇을, 무엇까지만 가볼게요. 자, 그래서 무엇이, 무엇을 다 좋습니다. 그런데 얘는 이 포인트는 앞으로 풀 모든 문제에 다 적용이 되는데 우리말에서 유독 번역상의 문제를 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문제예요. 그렇죠. 한국어의 번역 문제 때문에 생겨난 거예요. 한국에서는 어떻게 생각해? 라니까 how를 써야 되고 싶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영어에서는 이상하게 들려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what, 무엇을 너는 생각하니 그것에 대해서. 그래서 여기까지 보통 what do you think? 의견을 물어볼 때 우리말에서는 너의 의견은 무엇이야? 라는 말도 되지만 동시에 어떻게 생각해? 이게 더 편하죠. 근데 영어에서는 how do you think? 라고 하시면 여기 있는 문장처럼 쓰면 어떤 뜻이냐 하면 어떻게 생각해? 라는 말은 너 그래서 머리로 생각해? 아니면은 컴퓨터로 써서 생각해? 계산을 해서 생각해? 깊게 생각해? 얕게 생각해? 이런 식으로 전혀 다른 뜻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면 how do you think? 라고 물어보면 아니 내 머리로 생각한다 왜? 내 두뇌로 생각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상한 질문이 돼버리니까 how do you think는 거의 못 들으실 거예요. 됐죠? 물론 틀린 문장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안 쓰인다는 거죠. 90% 이상. 그러면 어떻게 틀린 문장은 아니냐고요? 어떻게 생각하는 방법을 묻고 싶을 땐 쓸 수 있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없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틀렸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써야 돼요?
번역상의 문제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라는 생각해라는 요 동사 있죠. 요거일 경우에만 What do you think? 라고 하시면 돼요. What do you think? 아시겠죠? 여러분 이렇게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해? 요거만 주의하시면 돼요. 오늘 나머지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2번 안부를 물을 때 어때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요? 자, 5초 다 알고 있는 표현. 그렇죠. 정답은 How are you? 1번이죠. 당연히 1번이 정답인데 그러면 What are you를 쓰면 틀립니까? 네. 뜻이 달라져요. 그래서 알아두시라고요. 자, 포인트는 뭐라고요? 금방 나왔던 것처럼 예, 설명 다시 한번 드리면 how와 what의 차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얘를 적용시켜 보면은요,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what are you라고 쓰면은요, 넌 뭐야? 우리말로 너 뭐야? 이렇게 쓰시면 굉장히 무례하죠. 영어도 똑같이 완전 무례해요. What are you? 넌 뭔데? 이런 뜻이라 주의하셔야 되고요. 단 영화에서는 가끔 나올 수 있어요. 뭐냐면 너 정체가 뭐야? What are you? <laughs> Who are you를 넘어서 그냥 어떤 사람입니까를 물어보고 싶으면 who are you를 쓰는데 그게 아니고 너 정체가 뭐야? 너 외계인이야? 너 뭐 냉혈한이야? 너 괴물이야? 이런 식의 느낌으로 영화에서 들려요. 그때는 what are you? What are you? 이거고 이거는 무례한 표현. 그래서 안부를 물을 때는 how are you? 3번. 뭐 하고 있어요? 도전! 자, 이거 어떻게 해요? 무엇이에요? 무엇? 얘가 포인트인 거죠. 그러니까 what are you doing? 얘가 정답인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보고 푸시면 되는 거예요. 포인트는 똑같아요. 아까처럼. 그래서 뭐 하고 있어요? 란 얘기죠. 그러니까 정답은 what이 되는데 선생님, 그러면 how are you doing은 안 쓰여요? 쓰입니다. 어떻게 해요? 예, 뜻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구어체에서 인사로 how are you도 쓰이지만 how are you doing? 어떻게 하면서 지내? 우리말로 어찌 지내요? 어떻게 지내요? 이 표현 진짜 많이 써요. How are you doing? How are you doing? 아시겠죠? 3번 끝. What are you doing은 무엇을 하고 있는 중입니까? What? 무엇을 are you? 당신이 doing 하고 있는 중입니까? How? 어떻게 are you? 당신은 doing 그렇게 하고 지냅니까? 이제 아시겠죠? 4번. 여행은 어땠어? 이것도 포인트 미리 알려드릴게요. 그러면은 여러분 보시고 바로 풀 수 있겠죠? 자, 그럼 그냥 한번 가봅시다.
정답은 그렇죠. 당연히 How was your trip? 이거죠. How was your trip? 어땠어니까 정답은 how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지난 일이니까 is가 아니라 was가 된 거고요. 그 다음에 당신의 여행이란 뜻이니까 어떻게 how was 였습니까? 당신의 여행이 여행은 어땠어? 라는 말로 이거예요. 그러면 what was your trip은 어떤 뜻이길래 그렇습니까? 이거죠 뭐. What was your trip? 그러면 뭐예요? 무엇은 내 여행은 뭐였어? 그 뭔 여행이야? <laughs> 이런 식의 느낌으로 쓸 수 있지만 예, 이상하죠. 왜 이렇게 잘 안 쓰니까 이런 걸 여행은 뭐야? 이렇게는 안 물어보잖아요. 우리 똑같아요. 그래서 문법적으로는 얘가 자체가 틀린 바는 없지만 의미상 이런 문장을 쓸 데가 없더라. 그래서 이상하다라고 해서 알려드린 거예요. What was your trip? 이건 아니고 How was your trip? 그래서 4번도 How was your trip? 요건 묶어드릴까요? 이렇게 한번 보시라고. 딱 그러면 한눈에 들어오시죠, 이제? 좋습니다. 자, 5번 문제 도전해보세요. 여러분, 뭐가 느껴져? 라고 할 때 한번 가볼까요? 뭐가 느껴져? 5초. 네, 정답은 네, What do you feel? 이게 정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무엇이냐 어떻게냐로 1번 빼놓고는 다 맞아 떨어지는데 여기에 뭐란 뜻이니까 얘를 보고 아, 2번이 정답이구나. What do you feel? 그러면 쌤, how do you feel도 들어본 것 같은데 어떻게 달라지나요? 이제 포인트는 알고 계시죠? 예, 그래서 how do you feel 이라고 하면은요. 어떻게 당신은 느낍니까? 오늘. 아, 오늘 기분이 어때요? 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How do you feel은 기분을 물어볼 때, 감정 상태나 아니면 몸의 변화나 이런 걸 물어볼 때 쓰는 표현이 How do you feel today? 그래서 의사분들이 이걸 물어보기도 해요. 환자한테. How do you feel today? How are you feeling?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봐요. 그리고 <coughs> what을 물어보면 이거는 느낌이 다른 거예요. 얘는 뭐냐면 감정을 물어보는 거예요. 몸의 상태나 이런, 아, sorry. 예. 몸의 상태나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게 how do you feel 이라면 뭐가 느껴져? 라고 하는 거는요. 이거는 뭐냐면 실제 촉감으로 느껴지는 게 뭔지 게임 중에 그런 거 있죠, 여러분. 그 예를 들면은 눈에 안대를 한다거나 아니면 상자 안에 손을 집어넣어서 뭐가 느껴져? 오, 칙칙한 뭔가 국수 같은 게 느껴지는데 뭐 이런 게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게임 할 때 What do you feel? What do you feel in there? 거기 안에 뭐가 느껴져? 이런 식으로 쓸 때에는 What do you feel이 된다. 그래서 뜻이 달라진다 라고 하는 거. 그래서 정답은 이번에 What do you feel이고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How do you feel로 쓰고 싶으면 기분이 어때? 라는 뜻이에요. 아시겠죠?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분이 어때요? 라는 뜻으로. 됐죠, 여러분? 6번.
거기 얼마나 멀어요? 라고 하는 문장. 네, 이거 뭐 많이들 해보셨죠? 도전해보세요. 네, 정답은 질문. 여기에 무엇 멀어요? 아니었죠. 얼마나라는 걸 잡으셔야 되니까 당연히 정답은 how겠죠. 네, 그래서 how far is it? 그래서 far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래서 how far is it? 그러면 what far는 안 됩니까? 네, 안 되죠, 당연히. 그래서 포인트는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 방법을 물어보니까 how. 그럼 이것도 여러분이 혼자 연습하실 때는 how far, how close, 얼마나 가까워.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은 how expensive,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비싼데 이런 식으로 how expensive is it? 이런 식으로 how는 뒤에 나오는 말을 이렇게 어떻게 얼마나 비싸, 우리말에 얼마나에 어울리는 거죠. 얼마나 비싸. 근데 무엇을 비싸 이런 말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이렇게 연습하실 수도 있다는 거 한번 잡아주시고요. 다 붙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what far is it? 이런 표현은 아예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것 무엇 멀어요? 이게 우리말에서도 안 되듯이 영어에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세요. 거기 얼마나 멀어요? How 얼마나 far 멀리 is 예, 입니까? 그것이 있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기 때문에 주어 동사를 바꾼 거예요. 얘가 주어고 그렇죠? 예, is가 동사인데 얘를 바꿔주는 거죠. 물어볼 때에는. 됐습니까? How far is it? 거기 얼마나 멀어요? 마지막 7번. 자, 어떻게 읽는지 알아요? 라고 하는 거 뭐 쉽게 풀으실 것 같아요. 자, 1번, 2번 뜻이 어떻게 달라질지도 도전해 보세요. 네, 뭘까요? 그렇죠. Do you know? Do 합니까? You 당신은 know 압니까? 그 다음에 to read는 읽는 법이죠. 그러면 어떻게 읽는지를 압니까? 라는 얘기니까 how가 맞겠죠, 여러분. 좋습니다. 그래서 오케이? 자, 여기서 주의할 거는요. 어떻게 읽는지 알아요의 우리말에서의 뜻도 똑같죠. 예를 들면 뭐 영어 읽을 줄 알아요? 한글 읽을 줄 알아요? 처럼 읽는 방법이 궁금하다라고 할 때는 do you know how to read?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상황에서는 좀 무례하게 들릴 수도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아니, 뭐 영어 읽을 줄 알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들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what to read라고 쓰면 어떤 뜻이 될까요? 그래서 역시 이렇게 포인트는 알고 계신 것처럼 how는 방법, what은 대상, 요것만 기억하시면 사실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do you know what to read? 그러면 무엇을 to read, 읽을지 아니? 란 뜻이니까 무엇을 읽는지 알아? 읽을지 알아? 읽어야 하는지 알아? 아, 읽을 거리를 이야기하는구나. 이런 식의 느낌 차이가 있다는 거 반드시 확인해 두세요. 그래서 Do you know? 당신 압니까? 무엇을 to read, 읽어야 하는지. 그래서 읽을 거 뭔지 알아? 이 정도의 뜻인 거고요. 얘는 말씀드린 대로 Do you know how to read? 그렇죠. 어떻게 읽는지 알아? 뭐 영어를 어떻게 읽는지 알아요? 뭐 독서할 줄 알아요? 글자 알아요? 네, 이런 식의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7문제 푸셨고요. Enjoy, 즐기세요. What you do, 여러분이 매일 매번마다 하는 거, every moment, 매 순간 하는 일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생각해 뜻으로 이 문장이 틀렸어요. 그죠? 네, 알고 계신 것처럼 어떻게 바꿔야 된다고요? 얘를? 그렇죠. What으로 바꾸시면 되겠어요. What do you think? 자, 좀이 <laughs> 아니고요. 자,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 번역의 한국말과의 번역 문제 때문에 어떻게 생각해? 라는 문장의 what만 주의하시라. 그거 당부드리면서 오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주위에 좋은 에너지 많이 나눠주세요. 다음 시간 봬요. Take good care. See you next time. Bye.